다녀오셨어요? 고향 다녀오셨어요? 예, 여러 사람 만나셨죠? 만나면은 뭘 주로 많이 하죠? 우리가 대체로 도토리 키재기를 많이 합니다. <laughs> 우리 집 애가 잘 됐냐, 당신네 집 애가 잘 됐냐, 어떤 집에 사냐, 이런 집에 사냐, 저런 집에 사냐, 요즘 경기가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떠냐 저떠냐 하는데 결국은 도토리 키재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손에 항상 뭘 놓지 않고 살지요? 뭘 꽉 잡고 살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부터 딱 챙겨서 잡아요? 뭘 들여다봐요? 핸드폰. <laughs> 뭘 봅니까? 유튜브 보고 요즘 어른들도 릴스라 그러나요? 어른들도 막 그 80대 되신 분들도 잘 보더라고요. 막 너무 젊은 애들처럼. 수많은 것들을 넘겨서 보다 보면 어떤 생각이 많이 들까요? 비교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실 영상에, 그치요? 핸드폰에 유튜브에 보이는 건 다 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고 그런 것만 올리지, 그죠? 안 됐는 거, 망한 거 그런 거 올리겠습니까? 그치요? 항상 보면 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그죠? 그런 것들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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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누군가의 삶을 단지 그 단면만 보고 우리가 비교의식에 빠지다 보면 이 사람은 마냥 행복한 것만 같고 나는 마냥 행복하지 않은 것만 같이 여겨지는 그런 생각과 마음에 우리가 젖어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해 보이는 것과 행복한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다시요. 행복한 것과 행복해 보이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요. 여러분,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유튜브 보면 무지하게 많아 보입니다. 그죠? 막 넘겨보면 이 사람도 행복해 보이고 이 사람도 행복해 보이고 저 사람도 행복해 보이고 이 사람은 이렇게 많이 가져서 행복해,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이 배워서 행복해, 야, 이 사람은 자식 잘 돼서 행복해 보이고. 그런데 실제 행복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정한 행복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 많이 똑똑하면 행복할 거다. 진짜 권력을 딱 쥐면 대통령은 행복할 거다.
경제적으로 잘 나가면 행복할 거다. 집이 평수가 넓으면 행복할 거다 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걸로 따진다면 솔로몬 왕만큼 행복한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솔로몬 왕은 자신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솔로몬 왕은 이런 객관적인 조건을 다 움켜쥔 대표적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전도서 1장 2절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솔로몬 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여러분, 솔로몬 왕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손아귀에 쥐어본 사람이에요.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헛되어서 바람을 잡는 것 같고 해 아래 무익한 것이었다라고 전도서 2장 1절부터 11절 말씀에 얘기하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뜻이에요. 자신의 일평생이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수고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을 소개해 볼게요. 스페인의 사라센 제국의 압둘라만 3세라는 분이 있어요. 이 사람이 있어요. 49년 동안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왕국을 통치했던 압둘라만 3세라는 사람, 891년에 태어나서 962년에 죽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 당시 세계 최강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또 3321명의 왕후가 있었고요. 616명의 자녀가 있었답니다. 연봉은 요즘으로 환산하면은 260억 정도였답니다. 요즘으로 환산해서 1년에 버는 수입이 260억 원, 매년 49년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죽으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의 영예로운 통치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정으로 행복을 누린 날은 단 14일 뿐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왕후가 3,321명, 자녀가 616명, 연봉이 260억인데도 별로 행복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전 세계 최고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셨음직한 철학자 괴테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보고 행운아라고 하는데 사실 외부적인 조건이나 환경을 보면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나는 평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하루도 없었다. 남들은 다 자기 보고 괴테 당신은 행운합니다. 외부적인 조건이나 환경을 보면 당신은 진짜 행운합니다. 행복하게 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나는 평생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하루도 없었다라고 괴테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행복하지 못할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로마서 4장 6절, 7절, 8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돼 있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4장 6절, 7절, 8절 묶어서 읽습니다. 시작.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뭐가 있다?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사람에게 복이 뭐냐? 하나님께 뭐 한 것도 없이, 우리가 한 것도 없이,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이 복된 존재다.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 죄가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던 존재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가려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입은 것이 우리 인생의 복이다라는 얘기입니다. 8절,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우리는 죄인이에요. 근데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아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이 있는 겁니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 죄인인 우리, 죄의 결과를 뒤집어 써야 될 존재들이지만 죄를 가리워 주시고 죄를 인정하지 않으시고 죄를 없다 해주신 이 의를 우리는 의를 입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이 있고 행복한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가 신명기 33장 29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죠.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왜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쉽게 얘기하면요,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이고 행복한 사람들인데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한 얘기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왜 행복한 사람이고 복받은 사람들이라고요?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리워 주시고 우리 죄를 없다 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었기 때문에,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복된 존재고 바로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영국에 에드워드 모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37살 때까지 캐비넷을 만드는 일을 했대요. 근데 공장에서 일하면서 이런 의식을 가지고 일을 했답니다. 열등의식, 불평, 원망. 자, 질문해 볼게요. 오늘 직장 갔다 오신 분들 이 중에 계실 건데요. 자영업 하신 분도 저기 앉아 계시고 직장에서 소속돼서 일하시는 분도 저기 앉아 계시네요. 자, 오늘 또 가게 나갔다 오신 분도 저기 계시고 오늘 또 누군가 집에 가서 일하고 오신 분도 저기 앉아 계시네요. 오늘 가게 일하신 분도 계시고 오늘 퇴근해서 오신 분도 저기 계시네요. 제가 지금 한 분 한 분 보면서 아, 저분이 무슨 일을 하고 있거나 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자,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오늘 여러분의 일에 임하셨습니까? 뭐 직장 가진 사람만 일하는 건 아니죠. 가정에서 가정주부로서 일하는 것도 굉장히 직업을 가지는 것보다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직장을 가진 사람만 중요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가정에서 가정의 일을 하고 자녀를 키우고 또 손주들을 돌보고, 그렇죠? 가정을 돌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 큰 일, 작은 일이 없어요. 나한테 맡겨진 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대하면 어느 것도 버릴 것이 없이 소중한 일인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오늘 바쁘고 분주하게 하루를 보내고 오셨는데 혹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열등의식을 가지고 불평을 가지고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혹시 일하시진 않았습니까? 영국의 에드워드 모트라는 사람은 캐비넷 만드는 사람이었는데 공장에서 일하면서 이런 마음으로 맨날 일하면서 살았대요. 열등의식, 불평, 원망이 꽉 차서 그러고 맨날 일했답니다. 그러다 보니 삶이 아무 의미가 없고, 내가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러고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아무 소망이 없고 그러고 살았대요. 그러던 어느 겨울날 영국의 런던 거리를 배회를 하고 돌아다녔대요. 그러다가 우연히 교회가 이렇게 눈에 들어왔대. 교회가. 그래서 예배당 안으로 그냥 자기도 모르게 들어갔대요. 근데 어떤 존 화이트라는 목사님이 요한복음 3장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있더랍니다. 거듭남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있더래요. 근데 그 거듭남이라는 그 말씀 주제를 설교를 듣는 동안 나도 거듭나서 다시 태어나야 되겠다. 육신으로는 나는 태어나서 37년을 살아왔지만 내 영혼이 거듭나야 되겠다. 다시 태어나겠다. 믿음으로 태어나야 되겠다라는 강렬한 소원이 설교를 듣는 중에 생기더랍니다. 그래서 그 설교를 들으면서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됐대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됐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캐비넷 만들 때 망치 가지고 막 두드리면서 망치 막 두드리면서 캐비넷 만드는데요. 내 망치 소리는 이제 노래하기 시작했다. 내 망치는 이제 춤을 춘다. 그리고 내 눈동자에는 생기가 돌고 마음속에는 생수가 솟는다. 예수께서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이다. 나는 진정 거듭났다. 이 에드워드 모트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됐어요.
이 사람은 전에 하던 일을, 캐비넷 만드는 일을 똑같이 했지만 행복한 캐비넷 만드는 사람이 됐고 완전히 변화가 됐습니다. 자신의 삶도 점점 더 풍요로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찬송가, 요즘 우리 찬송가에 있는 488장을 작사를 했는데요. 그 찬송이 어떤 찬송이냐면 이 찬송이에요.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이 아주 없도다. 2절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3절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4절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이렇게 쭉 나가는 찬양의 가사를 이분이 작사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고 지내냐면요, 달력에다가 표시를 한 번씩 이렇게 해요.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도 이 부분 다시 한번 찬송가 가사 4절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D-Day를 제가 군대 전역하기 전에 보면은 말년병장이 앞으로 제대할 날이 며칠 남았다 하고 달력에다 며칠 남았다, 30일 남았다, 20일 남았다 표시를 이렇게 했던 기억이 제가 있거든요. 군대에서 말년병장 때. 근데 요즘 달력에다 어떤 표시를 해놨냐면, 제가 길신교회 부임한 지가 지금 3000일 조금 지났어요. 3006일인가 됐어요. 오늘이 길신교회 온 지가. 근데 그것도 표시를 지금 최근부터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를 몇 살까지 살게 하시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즘 뭐 100세 시대라고 하니까 100세를 최대치로 100살로 딱 잡아놓고 제가 이제 55살이거든요. 그럼 이제 45년 남았단 말이에요. 100년이면 36,500일 자고 일어나면은 100년 지나가는데 36,500일이 100년이에요. 제가 지금 산 날 빼고 앞으로 남은 날을 100살 기준으로 딱 잡아보니까 16,569일이 남았더라고요. 달력에다 표시를 좀 해놓고 체크를 하고 있어요. 우리 최대수 장로님 좀 전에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했죠. 2025년도 시작한 것 같은데 한 달 휙 지나갔다는 얘기 아까 기도하셨잖아요. 그죠? 진짜 빨라요. 그죠? 한 달이 휙 지나갔어요. <laughs> 12번 휙휙 지나가면은 올해도 휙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 세상에 눈을 감는 날, 이 세상에서 언젠가 우리는 눈을 감게 될 거예요. 오늘 저희 큰 이모님하고 전화통화를 잠깐 했었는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남편, 이모부 쪽에 어른들이, 가정 형제들이 2년 만에 4분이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2년 만에 4분. 짧은 시간에 그렇게 돌아가시는 걸 보면서 야, 이게 뭐냐 하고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얘기를 잠깐 나눴었어요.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사는 게 너무 빠르다. 어떻게 이렇게 세월이 빨리 됐냐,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언젠가 우리는 눈을 감게 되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눈을 감을지라도 눈을 뜰 때는 천국에서 우리는 눈을 뜨게 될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총장이었던 김활란 박사는 자신의 장례식 때 울지 말고 기뻐하라고 하면서 찬송을 불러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대 총장 김활란 박사가 소천하셨을 때 유언을 따라서 찬송 속에서 장례를 거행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 하나님 품 안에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의 환경과 관계없는, 상황과 관계없는 행복이 경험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보니까 저를 따라 하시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들이 눈 감는 날까지, 그리고 영원한 날 동안 내가 함께 할 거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요즘 1인 가구가 많아요. 그렇죠? 앞으로 10년 지나면 1인 가구가 지금보다 훨씬 많아질 겁니다. 그죠? 그리고 20년 지나면은 1인 가구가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외로워요. 배우자가 있어도 외롭고요. 자식이 있어도 외롭고요. 친지가 있어도 외롭고요. 지금 옆에 돌아보세요. 옆에 돌아보세요. 옆에 이렇게 있어도 외로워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외롭습니다. 나만 외로운 거 아니에요. 그러나 저를 따라 하시죠. 우리는 혼자 있어도 혼자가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렇죠? 그거 붙잡으면 외롭지 않아요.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도, 나 혼자 살아도, 아무도 내 마음 몰라줘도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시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걸 꽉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예배당 건물, 벽돌 건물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영혼이 바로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이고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너는 혼자라고 생각하느냐? 왜 불안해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지 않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다니는데 왜 행복하지 못할까요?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 같고 아무도 나를 못 알아주는 것 같고 그 마음에 생각이 뺏겨버리면, 마음이 뺏겨버리면 외로움이 확 밀려드는 겁니다. 불행감이 확 엄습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혼자지만 1인 가구지만 아무도 나를 몰라주지만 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는 믿음의 약속의 말씀이 내 생각을 딱 잡으면 혼자지만 아무도 나를 몰라주지만 답이 없는 인생이지만 외롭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조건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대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 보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죽은 믿음은 아닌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 머리로는 아는데 믿지 않는 사람처럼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행복하지 못한 건 아닌가? 자, 다윗이 신앙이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다윗도 생각이라는 게 있고 욕망이라는 게 있고 욕심이라는 게 있고, 그렇죠? 다윗도 사람이잖아요. 다윗은 무슨 사람 탈 안 쓰고 다른 탈을 쓰고 사나요? 다윗도 사람 탈을 쓰고 산단 말이지요. 그러니까 인간의 욕망이라는 게 다윗도 여전히 있다고요. 다윗도 죄를 짓는다고요. 그리고 나서 죄를 짓고 나서 다윗이 어떤 상태가 됐냐? 시편 51편 12절에 죄 짓고 난 다음에 다윗이 한 고백이 시편 51편 12절에 나와요. 저를 따라 하시죠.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자, 다윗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건 뒤집어서 얘기하면 죄 짓기 전에는 구원의 즐거움이 있었는데 죄를 짓고 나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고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행복감을 못 느끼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그래서 하나님 내 죄를 가리워 주시고 구원의 즐거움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오는 그 행복감을 다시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인데 기쁨이 없고 행복하지 못한 건 나의 죄 때문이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행복을 회복하고 기쁨을 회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든 그 죄의 뿌리를 우리가 뜯어내는 회개의 기도가 이 시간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자꾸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렇게 탓하지 마시고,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하고 가깝냐 가깝지 못하느냐, 그게 근본 문제입니다. 이것 빼놓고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이렇게 문제 해결을 하려고 달려들면 계속 어긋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의 문제 원인은 하나님하고 나와의 관계에서 오는 겁니다. 사람과 상황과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과 관계만 딱 형성이 되어 있으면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공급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시간 말씀 붙잡고 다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